사랑하는 부천 온누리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천 온누리를 섬기는 윤길중 목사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교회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영상을 통해서 함께 가정에서 예배드리게 되어서 마음이 안타깝고 아픕니다. 아, 이 시간에 우리 모든 교역자님들의 마음을 담아서 영상으로 영상 편지를 띄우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위로와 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이 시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들의 가정에 차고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성도님들 가정에서 일터에서 모두 평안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오 주 동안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계시죠? 여러분 주님의 선한 능력으로 다시 일어서고 다시 만나는 날을 고대하겠습니다.
오랫동안 뵙지 못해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많이 많이 뵙고 싶고 그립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많은 사역들을 열정과 신실함으로 섬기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마음속에 그려봅니다.
우리 자녀들의 건강을 위해, 그리고 코로나십구가 속히 지나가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들이 다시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날이 속히 돌아오기를 기대합니다.
부천 온누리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